자, 상대가 누군지 한번 볼까요? 삐뽀! 삐뽀 top일 가능성이 매우 많이 높습니다. 삐뽀라 삐뽀. 아, 사이온. 아, 헤카림으로 <laughs> 사이온 개빡센데 어떡하지? 아, 고민이 되는구만. 그냥 해! 아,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가보도록 합시다. 점멸 듭니다. 사이온 상대로는 점화를 든다고 솔킬을 딸 수 있는 챔프가 아니거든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역시 top 헤카림은 연운이지. 에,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그걸 생각해야 돼요. 자, 상대가 사이온입니다. 그럼 사이온한테 헤카림이 접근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대가리 Q 찍히고 W 퍼뎀 터지면서 E로 그냥 면상에다 입냄새 부락 하고 브레스 나오거든요. 최대한 쭉 빠지면서 사이온이 들어오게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딜교를 걸어야 되는데 사이온 상대로는 탱템 안 갑니다. 사이온 상대로는 옛날 도끼를 올리시면 돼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옛날 도끼. 왜냐면 얘는 어차피 비비면서 싸워야 되는 애라서 반각이 무조건 중요해요. 그래서 양날 도끼 스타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템은 해신 작슈나 심파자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볼 때는 트포가 더 괜찮은 것 같네요. 왜냐면 딜 탱커가 이 친구 하나밖에 없거든요. 갑시다. 여기 티어 때는 다이아몬드 3, 2, 그 정도 구간이네요. 다이아 중위권 정도 구간입니다. 옛날에 라떼는 말이야 다이아 5까지 있었는데 요즘 애들은 다이아 4가 전문 줄 알아. 보통 여기 있거든. 이거 꽝 찍어서 먹으려고. 아, 결국 먹혔네. 가지 말걸. 사이온 어디서 피 맞고 온 거야? 보이지도 않았는데. 이거 그냥 라인 먹을 걸 그랬다. 저거 막으려고 일부러 와드 해놓은 건데 당해버렸네요 결국은. 아예 아군 정글에서 시작을 했네 처음부터. 저러면은 사실 저는 별로 힘들진 않거든요. 템을 뭐 뽑아오긴 하겠지만 저랑은 별로 상관없는데 우리 정글이 많이 말리죠 이러면 이제. 이거 라인 강제로 밀어서 넣을게요. 사이온은 라인 밀면은 잘 못 먹는 친구예요. 그래서 쭉쭉 밀어 넣어주면 좋습니다. <laughs> 이거 하루 종일 먹잖아 그냥 라인을. 양날도끼는 탱템부터 사시면 돼요. 안 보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미드나 bottom으로 로밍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라인 빠르게 밀어주시는 게 우리 팀을 위해서 꽤나 좋은 선택지죠. 아, 얘도 텔 타고 왔네. 라인 프리징을 그렇게 건다고? <laughs> 내 세상에 저렇게 라인 프리징 거는 건 처음 봤는데. 지원 가죠. 뒤로 밀고요. 잡을만 하지 않냐?
적을 처치.
빠잉!
라인 프리징 못 걸었어요 저 친구. 물타기 줄타기 하는 거 봐. 줄타기 물타기 된다 씨. 양날도끼 신발 나오면 그때부터 마구마구 싸워도 돼요. 아직은 신발이 없어서 좀 약한데. 갑시다. 저 갑니다. 한턴 궁도 있어요. 그냥 들어가면 돼요. 에잉. 이것만 먹어도 되죠. 위로 살짝 피해주고요. 오케이. 지속딜 하면 됩니다. 자, 헤카림 지속딜 굉장히 강하거든요. 나이스. 좋아용 좋아용.
학살 중입니다.
Bottom까지 나이스합니다. 양날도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사이온은 제 마비입니다. 양날도끼 쿨감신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비비면 싸우면 돼요. 그리고 무람 하나 올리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탱템. 아 근데 사실 탱템 갈 거면은 작쇼 가는 게 최고인데 이런 조합 상대로는 트포보다. 저 작쇼 갈게요. 뿌비적대면서 싸워야 돼가지고. 아니 트포가 남자가 무슨 작쇼를 가. 그런 거는 그 로랄못들이나 가는 거지 작쇼 그런 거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double kill,
적 더블 킬. 자, 여기서 쭉쭉 즐겨주시면 됩니다. 반각이죠?
triple kill.
적 트리플 킬은 좀. 자, 잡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태워서 죽여버렸죠. 아니 근데 적 트리플 킬은 좀. 이래서 top 헤카림을 무시하면 안 돼요. 헤카림이 아무리 꾸지다 꾸지다 쓰레기다 쓰레기다 해도 어쨌든 부비적대면서 싸우면 세단 말이지. 그걸 모르고 덤비면 저렇게 가는 거예요. 상대법을 모르면 어쩔 수 없어. 아무리 잘하는 사람도 응대하는 방법을 모르면 클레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게 이런 현실이거든요. 좋습니다. 가자. 가라! 한턴 떨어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로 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다. 아, 좆됐다. 카타리나가 거기서 뿅 하고 튀어나오네. 아이구야. 상대도 5인이 다 있었어요. 5대5 전투였는데 결국 졌네요. 3대5 교환한 것 같은데 상당히 좋지 않군요. 자, 무라마나까지 완성이 됐고요. 한테 궁 없나? 뭐함?
어허, 궁 방향이 조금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진 않네요. 나쁘진 않았고. 바루스 근데 진짜 모함이에. 깜짝 놀랐습니다 바루스님. 가자. 안녕하세요. 아우 씨발 캐릭터가 뭐에 걸린 거임? 아니 뭐에 걸린 거임? 캐릭터가 3초 동안 안 움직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헤카림 궁이 이래서 쓰레기라니까. 저지 불가면 뭐해. 발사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없어요. 저지 불가면 뭐하냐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컨트롤 미스.
너무 쉬워.
손해는 아닌데 좋지 않은 교환이었다. 한따까리 하고 싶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좋지 않아, 좋지 않아. 그라가스가 없거든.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빵태호님이. 아하. 오케이. 점멸 있네. 뒤로 밀고요. 잡았죠. 와, 제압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도구 아님? 600원 왜 이렇게 맛있는데. 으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타가 없어서 다행이다. 카타 있었으면 몰살날 뻔했는데. 트퍼 나오네요. 집에 가면 트퍼부터 뽑아올게요. 어? 와! 아! 아까워라. 아무도 안 보이는데? 아, 내가 딱 개간지나게 궁전멸로 딱 연계해가지고 한놈 다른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라고 하자마자 바로 옆에 총 든 놈이 있네. 말은 사람보단 튼튼하지만 총 맞으면 죽어요. 예. 총 맞으면 죽습니다. 어? 저기 바루스.
다음에
일로와 일로와 카타리나! 빵이야! 이게 궁전멸이지 새끼들! 미니언 뒤로 피해. 자, 그레이브즈 뒤로 미니언 뒤로 피하면 피할 수 있습니다. 논타겟이거든요. 아, 씨부랄. 캐릭이 안 움직임. 버그임! 아, 잘해놓고 들이박았네. 그럴 수 있죠. 중모가 필요해. 땅은 다 모르겠고 일단 뭐야 이 궁은. 밀리오야 밀리오야 여기야. 나 간다 이제.
해해해해해 해. 자, 이쓰겠죠? 바로 궁으로 딱 씹어주고. 아이, 이런 나한테 또 궁을 쓰네. 아, 너무 아까워. 그라가스의 트리플 킬? 흠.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무슨 궁이야 저건? 우리 아펠이 그런 걸로 죽을 것 같아? 절대 안 되지. 어림도 없어 임마. 일로와 사이온 딱대. 일단 너부터 가자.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이호님? 에? 정신 차리세요. 그 다음은 누구야? 카타리나! 바로 데미지 그냥 빡딜. 어허 어허, 날먹을 하려고 자꾸 그러시는데 안 됩니다. 이렇게 돌아서 들어갈 거예요. 바루스님 일로 오십시오. 일로 오십시오. 이거 뭐야 이거. 그래 아, 쉽구만.
마무리.
역시 이렇게 한타를 하니까 잘 들어가지네. 니들끼리 가세요. 나 필요해? 난 이참임. 역할 분담이죠. 3차까지도 될 것 같은데. 나 트포야. 아, 이 양반들 트포 개무시하네. 3위일체요? 3명이 오리라. 개셉니다. 헤카림 옛날에 트포 들고 있으면은 막 무적이라 그랬는데 말이야. 아, 요즘 애들은 그런 것도 몰라. 미드 한번 가보고 싶은데. 어? 떨어랑. 일단 도주. 다 왔어요, 4명. 가자. 가야 돼요. 이거 바루스 있거든요. <laughs> 일로와 카타야. 어디가? 일로 오세요. 여기 쿵 할 거예요. 아니 쿵 했쩡. <laughs> 뭐 하냐고요. 헤카림 굼드라도 좋아요. 근데 쇼진이 조금 더 좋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굼드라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쇼진이 워낙 깽판치기가 좋아요. 궁은 20초예요. 쿨감이 높아가지고 궁 금방 돌죠. 와, 우리 팀 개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메.
적을 처치했습니다.
벽치기. 여기까지. 게임 끝.
마무리.
무난합니다. 무난해요. 이게 top 헤카림이지. 사이온보다 한 10배쯤 잘한 것 같은데? 좋아요. 북. 이렇게 궁극기 점멸 연계된다는 거 마지막으로 싹 보여드렸습니다.
승리.
그러니까 굼드라든 쇼진이든 어쨌든 막템이에요. 막템. 중간에 못 가. 타이밍이 없어서. 판테온이 잘한 것 같아요. 판테온이 계속 잘 버텨줬어. 이래서 원챔은 이라고 하는데 나 원챔인데 누구 얘기하는 거니 너? 근데 사실 바루스가 이제 누구 탓할 처지는 아닌데 왜 이렇게 없어요 없어요 이거 돌려서 까는 거죠. 본인의 개념이 더 없으신 것 같은데 신거나 잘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면 지는 거지. 다음 판 가도록 할게요.